오늘은 여호수아 일 장 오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형통의 조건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강하고 담대한 마음입니다. 본문 육 절을 보시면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정복이라는 거대한 사명을 앞둔 여호수아에게 가장 먼저 요구하신 것은 군사력이 아니라 마음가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두려움은 우리를 무너뜨릴 수 있는 강력한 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강하고 담대하라고 거듭 말씀하시며 승리는 이미 확정된 것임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형통의 첫 번째 조건은 내 안에 두려움을 몰아내고 믿음의 담대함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나의 연약함에 집중하게 되면 누구나 흔들릴 수밖에 없지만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면 우리는 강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어떤 환경에서도 위축되지 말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항상 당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말씀 중심의 삶입니다. 칠 절을 보시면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그랬습니다. 세상은 성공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다르죠. 하나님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 수 있는 비결은 오직 말씀에 대한 순종과 일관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다는 것은 세상의 유행이나 형편에 따라 삶의 기준을 바꾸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형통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 머물 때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열매입니다.
상황이 어려울수록 내 생각과 경험을 의지하기보다 기록된 말씀을 나의 삶의 절대 기준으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말씀의 궤도를 이탈하지 않고 묵묵히 순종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발을 딛는 모든 곳에서 형통의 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본문 구 절을 보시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형통의 절대적인 조건, 그 마침표는 바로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근거를 말씀하고 계시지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형통이란 문제가 전혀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광야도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고 요단강도 마른 땅처럼 건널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사십 일 특별 새벽기도의 기간에 우리가 구해야 할 가장 큰 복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확신이 있다면 우리는 어떤 대적 앞에서도 당당할 수가 있고 승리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세상에 줄 수 없는 참된 형통을 맛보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어떠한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살아갈 때 형통하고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